첫방 팬싸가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또 신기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얘기도 많이 듣고 여러모로 너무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주 끝까지 사랑합니다.
네.
우리가 더 사랑해요.
와. 네. 진짜로 아까 민기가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뭔가 스케줄이 쉬운 스케줄은 아니었어요. 진짜 조금 힘들었죠. 같이 힘드셨잖아요. 네. 근데 스케줄이 힘든데도 뭔가 힘이 많이 돼주신 것 같아서 네, 잘 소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첫 주가 잘 끝나서 저희가 남은 활동도 되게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요. 네, 비 많이 오는데 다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린 수고한 게 없습니다.
다 있는데.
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일단 여러분 저희 데자부 첫 주가 드디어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진짜로 우리 러브 덕분에 진짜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직 활동 남았잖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비 맞지 마시고 조심히 잘
네.
네, 감기 조심하시고 밥 꼭 챙겨 먹어요.
돌아가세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멋있는 무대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오늘까지 이번 주 25일을 시작으로 오늘까지 너무 다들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그 받은 사랑만큼 제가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면서 지금까지 뉴이스트 W였습니다.
뉴이스트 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시고 빗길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진짜로.
조심하시고 사랑하고 감기 조심하시고
덕분에 너무나 힘이 됐습니다. 사랑해요.
다음 주에 우리 또 봐요. 알겠죠?